아름답고 귀한 믿음의 찬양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크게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이 끝나지 않으면 어쩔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생활에서 겪는 각종 어려움 때문에 오는 두려움, 사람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그런 두려움들이 우리 마음속에 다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두려움이든지 마음에 두려움이 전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의 두려움에 대한 내용입니다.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에게는 도대체 어떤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1차적으로 바울이 느끼는 두려움은 죽음이나 박해나 어려움에 대한 두려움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은 옥에 갇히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죽을 위기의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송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나 인간의 건강의 문제나 육체적인 일로 인한 두려움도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몸에 있는 자기의 삶과 사역을 힘들게 하는 가시를 오히려 은혜라고 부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바울이 무엇을 두려워했으며 바울 속에 있는 두려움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26절과 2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것을 혹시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오늘의 말로 하면 선교사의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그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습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박해와 어려움들도 많았습니다. 교회 내에서 겪는 갈등이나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어려움이나 이 모든 박해들을 믿음으로 이겨내며 복음 전도자로서의 그 사명을 훌륭하게 감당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와 유럽 여러 나라와 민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고 구원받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역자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일을 많이 하고 특별히 열심히 있고 많은 수고를 하고 많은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수고하고 또 많이 일해서 많은 열매를 맺고 능력이 나타나면 그것이 자기의 자랑이 되고 자기의 의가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의가 되고 자기의 자랑이 되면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고 자칫 잘못하면 믿음에서 떨어지는 타락의 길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사역자들이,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여러분, 이단의 우두머리들이 처음부터 이단의 우두머리였을까요? 대부분의 이단의 우두머리는 처음에는 참 믿음 안에서 살던 사람이었고 은혜 받고 능력 받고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던 하나님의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열심히 하고 잘하고 능력이 나타나고 사역의 열매가 나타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추깁니다. 거기에 자기 마음도 같이 높아지고 그래서 은혜에서 떨어져 타락하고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자신이 받는 그런 이단의 우두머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보면 평생 열심히 사역하고 충성스럽게 목회했던 목회자들이나 성실하게 평생 교회를 섬기며 많은 열매를 맺었던 장로님들이나 교회 중직들이 마음이 높아지고 마음이 은혜에서 떨어졌을 때 교회의 분쟁의 중심에 서서 교회를 힘들게 하고 복음의 방해가 되고 걸림돌이 되는 이런 타락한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죄성이 있습니다. 목회자든 장로님이든 성도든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타고난 죄의 성품, 죄를 짓게 하는 죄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만 되면 자기를 드러내어 자랑하고 높임받고 영광 받으려 합니다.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고 인기를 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칭찬에 목말라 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사역을 잘하고 열매를 많이 맺으면 맺을수록 이런 육체적인 소욕의 유혹은 더 많아집니다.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바울만큼 수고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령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복음의 능력으로 말하자면 바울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역의 열매, 구원의 열매를 바울만큼 많이 맺은 사람, 그렇게 많이 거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와 성정이 같은 바울의 마음속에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의를 자랑하고 칭찬받고 싶고 높아지고 싶은 마음의 유혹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바울을 넘어지게 하기 위한 마귀의 공격이 얼마나 극심했겠습니까? 이런 유혹 앞에서 바울은 자신이 그 사단의 유혹에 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고 믿음에서 떨어져서 구원에서 멀어질까 두려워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아는 사람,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한 자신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무익함과 자기의 죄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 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성령의 도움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신도 금방 유혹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요, 죄성에 물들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그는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역하면서 늘 자신이 연약함 때문에 유혹을 받아서 은혜에서 멀어지고 실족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데서 오는 그런 두려움이 아닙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데서 오는 두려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신도 금방 믿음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성을 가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는 데서 오는 두려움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있는 것, 복음 안에 있는 것, 구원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자녀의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아는 데서 오는 두려움입니다. 하나님 은혜에서 멀어지고 믿음에서 떨어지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지를 아는 데서 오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경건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이 가지는 두려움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가지는 두려움입니다. 자신을 아는 사람만이 가지는 두려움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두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두려움의 반대말은 교만입니다. 이 두려움의 반대말은 자랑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겸손한 두려움 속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상 염려로 인한 두려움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 일로 인한 두려움이 아니라, 자기 육신과 안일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세상 유혹에서 넘어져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면 어떨까? 사단의 공격을 이기지 못해서 믿음에서 떨어지지는 않을까? 육신의 욕심에 끌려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육신으로 다시 돌아가지는 않을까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의 두려움, 경건한 두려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두려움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은혜를 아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가져야 될 그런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세상 염려로 인한 불신앙의 두려움입니까? 하나님 은혜 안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영광이 이르기를 소원하면서 오는 그런 경건한 두려움입니까? 바울은 끝까지 믿음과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고 자기 인생을 은혜 안에서 잘 마무리하고 믿음 안에서 잘 마무리하기를 바라는 그런 경건한 마음에서 오는 두려움이 그 속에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을 많이 하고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자기 신앙을 돌아보고 계속해서 믿음에서 자라기 위한 수고를 멈추는 수가 많습니다. 일이 바쁘기 때문에, 사역이 바쁘기 때문에, 일의 열매 때문에, 사역을 열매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일 많이 하는 사역자에게 탈진이 빨리 옵니다. 일 열심히 하는 사역자들이요, 금방 탈진을 경험하는 수가 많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 안에 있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연약함을 드러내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두려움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두려움이 바울을 끝까지 믿음과 은혜 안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고 자기 인생을 믿음 안에서 잘 마무리하게 하는 그런 힘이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은 자신이 열심히 봉사하고 일 많이 하면 자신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과 믿음은 별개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일에 치우쳐서 자신의 신앙을 키우고 믿음을 온전케 하는 일을 등한히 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믿음에서 떨어진 사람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믿음은 없고 일만 남아서 자기 열심으로, 자기 의로, 자기 공로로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들이나 많은 사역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많은 사역의 열매를 맺었는데도 마음이 마르고 영적으로 탈진하고 그 열매 맺은 것이, 그 많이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일만큼 자기 영혼을 돌보는 일에 힘쓰지 않은 결과입니다. 일 때문에 자신의 신앙에 투자하는 일에 소홀히 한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것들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바울의 두려움은 자신이 그렇게 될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사역 때문에 일이 바빠서 자기 영혼을 돌보는 시간을 갖지 못하고 영적으로 자라가는 일을 등한히하여 어느 순간에 자신이 은혜에서 떨어지고 어느 순간에 자신의 믿음이 식어져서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에서 멀어지지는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 바울 마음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역만큼이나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자신의 신앙을 온전케 하고 은혜를 유지하며 은혜에서 자라가는 일에 더욱 힘썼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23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합니다. 이 바울의 목표는 그냥 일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칭찬이 아니에요. 자기의 일로 인해서 성과를 많이 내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도 그 복음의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요 목표였습니다. 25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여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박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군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27절 오히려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한치의 소홀함이 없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수고한 만큼 믿음을 지키는 일에 자신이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 그 모든 삶에서 오는 유혹들을 이겨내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신이 절제한다고 말합니다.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는 수고를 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의 육체 욕심들을 쳐서 구원에 이르도록 그렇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이를 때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죄성을 가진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 수고가 내 영광, 내 자랑으로 끝나지 않도록, 내 일 때문에 내 영혼이 믿음에서 떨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 안에서 행하기를 힘쓰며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믿음이 자라가고 믿음이 온전케 되는 일을 위해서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사역을 많이 하고도 일을 많이 하고도 믿음에서 떨어지는 그런 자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에 보면 바울의 또 다른 자신의 두려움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그 수고가 헛될까 두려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느낀 첫 번째 두려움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면, 바울이 고백하는 갈라디아서의 두 번째 두려움은 내가 복음을 전하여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받은 그 사람이 믿음에서 멀어져서 혹시 구원받지 못할까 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운 두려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엄청난 고난 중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힘쓰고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일에 힘쓰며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세우는 일에 항상 수고하고 힘쓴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1절에서 자신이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한다는 이유를 그 갈라디아서 4장 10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4장 10절에 보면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바울은 고난 중에 갈라디아를 방문하고 갈라디아의 복음을 전해서 갈라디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지고 갈라디아의 복음 안에서 거듭나고 구원받은 많은 성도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갈라디아를 떠나고 나서 율법주의 이단들이 들어와서 그들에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말에 미혹된 갈라디아 사람들이 율법을 따라서 날을 지키고 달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해를 지킴으로 구원에 이르려고 했다는 거예요. 복음을 떠나서 율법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은혜에서 떠나 율법주의에 떨어졌다는 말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한 것이 헛되게 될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와 율법의 속박에 벗어나 복음을 믿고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사람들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선택함으로 자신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받았던 그 구원, 그것을 잃어버리고 그 구원에서 멀어질까 바울은 답답한 마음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두려움은요, 자기의 공이 사라질까 걱정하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바울의 두려움은요, 자기의 수고를 사람들이 몰라주고 보상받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바울의 두려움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운 성도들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떨어지면 어떠나, 그들이 구원받지 못하면 어쩌나, 그들이 은혜에서 떨어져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오면 어쩌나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마음에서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도 바울의 이 마음을 잘 읽을 수 있습니다. 24절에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상을 받는 그날까지, 구원이 완성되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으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과 상급을 받는 그날까지 너희의 다름질을 계속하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의 고민, 바울의 두려움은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는 자신이 구원받지 못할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이 구원받지 못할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두려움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우리는 나의 구원, 우리 가족의 구원, 성도들의 구원을 잃어버릴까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경건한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의 두려움은 자기 영혼과 다른 사람의 영혼이 믿음과 은혜에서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그런 두려움이었습니다. 바울의 그런 두려움이 끝까지 성령을 의지하고 은혜를 의지하고 자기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바울의 이런 두려움이 복음을 한번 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들을 끝까지 붙들고 돌보고 말씀을 전하고 편지를 보내고 해서 그들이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고 믿음에서 서서 구원받는 데까지 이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수고하고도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사랑했던 성도들이 굳건히 믿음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구원이 우리 신앙의 최종 목표입니다. 만약에 구원을 잃어버린다면, 구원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 잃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수고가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 구원을 잃어도 그것은 헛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거나 내가 가르치거나 내가 믿음으로 세워야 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면 우리의 평생의 수고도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신과 가족의 영혼과 믿음을 위해 우리의 사역을 통해 세움받고 자라가는 성도들의 영혼과 믿음과 구원을 위해 그들이 구원에서 멀어지지 않고 내가 구원에서 멀어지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두려워해야 된다. 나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으로서, 나의 죄성을 아는 사람으로서 내가 얼마나 쉽게 교만해지고 내가 얼마나 쉽게 은혜에서 멀어지고 얼마나 쉽게 자기 자랑과 자기에 의해 빠지는가를 아는 사람으로서 내가 믿음을 지키고 은혜 안에 살고 구원의 은혜 안에서 내 인생이 끝까지 다름질할 수 있기를 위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랬대. 바울이 믿음의 사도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의 최종적인 목표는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우리의 모든 수고가 그제서 하나님께 보상을 받고 그제서 완성될 수 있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바울처럼 다른 사람을 다 구원하고 다른 사람에게 다 복음을 전한 후에 타락한다면 내 수고는 헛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도 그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을 전해서 믿음으로 세웠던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구원을 해서 떨어지고 은혜에서 멀어지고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걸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쏟은 모든 수고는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구원을 잃어버리진 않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가족의 구원이, 우리가 믿음으로 세우기를 원하는 사람의 구원이 온전하게 지켜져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칭찬받고 상받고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그런 영광된 자리에 함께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이르기까지는 죄성을 가진 우리를 우리가 너무 과신하면 안 돼요. 누구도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을 수 있다고 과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누구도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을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누구도 나는 할 수 있다고 자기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 오직 하나님의 돌보심만이 나를 믿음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은혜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나와 우리 가족과 믿음의 사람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고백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 구원을 지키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구원을 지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울이 가지고 있던 그 두려움, 자기의 영혼을 위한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위한 두려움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해서 믿음 안에서 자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이요 믿음의 용사였고 성령 안에서 충만한 능력과 은혜를 가졌던 사도 바울도 자신에게 죄성이 있고 자신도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달아 알고 자신이 구원에서 멀어질까, 자신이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구원에서 멀어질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누구도 자신할 수 없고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아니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지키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가 복음을 전한 사람들의 구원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성령의 권능 안에서 우리의 죄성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주님 오시는 날 우리도 우리의 가족들도 우리의 성도들도 우리가 복음을 전한 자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 하나님 앞에 서서 칭찬받고 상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